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과 관련된 패스트트랙 사건에 대한 뉴스입니다. 검찰이 이 사건에 대해 항소를 포기했어요. 이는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에서 나 의원이 벌금 이천사백만 원을 선고받은 뒤 이뤄진 결정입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발생했어요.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당직자들이 선거법 개정안의 패스트트랙 지정을 저지하기 위해 국회를 점거한 사건으로 그 과정에서 바른미래당 채이배 의원을 감금하기도 했습니다. 재판부는 검찰이 구형한 형량보다 낮은 벌금을 선고했어요. 나 의원은 국회법 위반 혐의로 징역형을 구형받았지만 결국 벌금 이천사백만 원으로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결과 의원직도 그대로 유지하게 됐습니다. 검찰은 항소를 포기한 이유로 장기화된 분쟁을 최소화할 필요성을 강조했어요. 범행이 불법적인 수단으로 입법 활동을 방해한 것이지만 피고인들이 사적 이익을 위한 행동이 아니었다는 점도 고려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의 결정은 향후 정치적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법원이 정치적 성격을 참작했다는 점에서 향후 정치적 분쟁이 더 심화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회의 관심이 집중되는 바로 그 지점인데요.